신데렐라 게임. 충격적인 반전. 구하나 장례식은 거짓이었다. 은총이 탈출 대작전. 구하나의 가짜 장례식 진실 공개. 찢어질 듯한 사이렌 소리가 장례식장 외곽을 뒤흔들고 있었다. 어둑한 조명이 음습하게 깔린 복도, 조용한 듯 하면서도 묘하게 뒤틀린 분위기는 보는 이로 하여금 등골이 서늘해지게 했다. 그러나 그 소름 돋는 긴장감도 잠시, 모두가 구하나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믿으려 애쓰고 있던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구하나의 장례식은 이미 소수의 지인들과 관계자들만 참여한 채 진행되고 있었다. 원래라면 눈물바다가 되었어야 할 그 자리는 이상하게도 절절한 슬픔보다는 기묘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검은 상복을 차려입은 몇몇 사람들의 눈빛은 각기 다른 목적과 의심으로 반짝였다. 그중 가장 날이 서있던 이는 다름 아닌 재벌가 회장 신여진이었다. 적막한 빈소 한편에서 굳은 표정으로 서있던 그는 손자 은총이를 차 안에 남겨두고 주변을 재빠르게 살피고 있었다. 문득 아득한 어둠 속에서 떠오르듯 스치는 기억. 며칠 전까지만 해도 구하나가 교통사고로 심각한 부상을 당했다고 들었는데 사망 소식이 너무도 갑작스러웠다. 늘 고개를 쳐들고 달려들던 그 여자가 이렇게 순식간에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에 신여진은 왠지 모를 의구심을 버리지 못했다. 검은 국화꽃이 어지럽게 널린 빈소 중심에 영정사진이 놓여 있었다. 사진 속 구하나의 미소가 생생해 보이는데 정작 본인은 세상에 없는 사람이라니. 황진구라는 남자가 다가와서 신여진에게 조심스레 말을 건넸다. 회장님, 괜찮으세요? 마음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신여진은 차갑게 대답했다. 괜찮을 리가 없지. 그런데 이렇게까지 빨리 장례를 치른다니 뭔가 이상하군. 황진구는 굳어있던 얼굴에 애써 침착함을 띠며 그를 달랬다. 구하나 씨가 마지막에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숨을 거둔 시간이 새벽이라 병원에서도 무리하게 연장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말은 괴이할 정도로 기계적이었다. 그의 시선은 어느새 장례식장 구석 어둠 속에 떨어져 있었다. 뭔가 감추고 있는 듯 거칠게 숨을 삼키며 떨리는 손을 숨기려 애쓰고 있었다. 그 순간 바깥에서 인기척이 나더니 문이 약간 열렸다. 슬픈 얼굴을 한 아이? 바로 은총이? 가 들어섰다. 아직 초등학생 티를 벗어나지 못한 작은 몸, 검은색 상복은 어딘지 너무 커 보였고 눈가엔 금방이라도 눈물이 떨어질 듯 맺혀 있었다.
은총이는 할머니인 신여진을 따라서 이 마지막 인사를 하러 온 것이다. 이모 정말 죽은 거예요? 아이의 목소리는 희미하게 떨렸다. 그 한마디가 장례식장의 잔잔한 분위기를 송두리째 뒤흔들었다. 신여진은 은총이를 붙잡고 괜스레 쓸쓸한 눈빛으로 답했다. 그래, 이제 없다고 하자니. 그러나 신여진 자신도 믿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가 지금까지 세상을 살아오며 겪은 감각으로는 도무지 이 상황이 설명되지 않았다. 정말 죽었나? 아무래도 이상해. 은총이조차 진심으로 울지 못하는 걸까? 아니면 아이 본능적으로 무언가를 느끼고 있는 걸까? 그렇게 냉랭한 의심이 지배하던 찰나, 장례 지도사라 자칭한 인물이 다가와 절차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곧 간단히 입관 절차가 있을 예정이고 영정 주변 정리를 마치면 시신 이동 순서가 진행됩니다. 신여진은 눈을 가늘게 뜨고 영정 뒤편을 바라봤다. 수상적기도 시신이라는 존재가 확인되지 않았다. 예식장 측에서 미리 준비했다는 설명이었지만 너무나 조용히 아무도 확인하지 못한 채 일이 착착 진행되고 있었다. 마치 시신 없이 장례식을 치르려는 기묘한 연극 같았다. 그 사이 황진구는 은총이에게 작게 귓속말을 건넸다. 은총아, 밖에 잠깐 나가서 울고 싶으면 나가도 돼. 여긴 너무 낯설지? 화장실이 저기야. 은총이는 뭐에 홀린 듯 그를 따라 빈소 바깥으로 나섰다. 그 모습을 본 신여진은 순간 등 뒤에 소름이 돋았다. 내 손자를 왜 데리고 나가지? 분명 뭔가 숨겨진 목적이 있을 텐데. 그는 즉시 뒤를 쫓았다. 복도에서 급히 시선을 돌리자 은총이는 어느덧 계단 근처에서 망설이듯 서성이고 있었다. 그리고 예기치 못한 장면이 신여진의 눈을 사로잡았다. 검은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복도 끝에 누군가가 은총이를 향해 손을 흔들고 있었다. 속이 서늘하게 식어가는 느낌이었다. 아득히 어둠이 깔린 복도에서 은총이가 그 낯선 이를 향해 천천히 다가갔다. 잠시 후 은총이 눈앞에서 그 인물이 모자를 살짝 벗자 그곳에 드러난 얼굴은 구하나? 머리가 하얗게 질리는 듯했다. 죽었다던 여자가 왜 여기에 살아서 있는 거지? 신여진은 손잡이에 힘이 바짝 들어가는 걸 느꼈다. 그 광경을 목격한 순간 모든 의혹이 사실임을 직감했다. 장례식은 거짓이었다. 구하나는 죽지 않았다. 아니, 죽은 척하고 있던 것이다. 은총이는 눈물을 왈칵 쏟아내며 구하나에게 매달렸다. 이모, 정말 이모 맞아요?
다들 이모가 죽었다고 해서 내가. 구하나는 아이를 품에 안고 얼굴을 파묻었다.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지만 진심 어린 애정이 묻어났다. 미안해, 은총아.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널 되찾을 수 없을 것 같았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상황을 좀처럼 믿지 못한 신여진은 복도를 박차고 달려갔다. 그래서 내가 꾸민 짓이 이것이었어. 가짜 장례식을 열고 내 손자를 되돌리려고. 분노로 새파래진 얼굴은 격렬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가 달려드는 순간 복도 위에서 기다리던 황진구가 몸을 가로막았다. 회장님, 여기서 소란 피우시면 곤란합니다. 이미 모든 건 준비 끝났어요. 은총이는 더 이상 회장님께 돌려주지 않을 겁니다. 뭐라고? 너, 이것들이 합심해서. 신여진은 괴로운 듯 이를 악물었다. 문득 스쳐간 기억? 언젠가 구하나가 아이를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울먹였던 장면이 떠올랐다. 결국 이 장례식이라는 무대 자체가 구하나와 황진구가 공모한 탈출 작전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고통스럽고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 은총이를 신여진으로부터 되찾아내기 위한 치밀한 연극이었던 것이다. 그 사이 은총이는 구하나와 함께 복도를 따라 긴급하게 이동하고 있었다. 한적한 창문을 통해 빠져나가려는 듯 은총이는 놀라움과 안도감이 뒤섞인 표정으로 이모의 손을 꼭 붙잡았다. 이제 정말로 자유야, 은총아. 이모가 다시는 너를 혼자 두지 않을 거야. 구하나의 목소리는 다정하면서도 절박했다. 아이가 느꼈을 두려움과 배신감, 그 상처를 감싸려는 듯 한 손으로 은총이의 머리를 감싸 쥐었다. 한편 신여진은 황진구를 밀어제치고 다시 복도 저편을 향해 달려갔다. 목이 다 터져라 외치지만 장례식장은 축축한 분위기에 묻혀 그의 목소리를 삼켜버리는 듯했다. 도망치듯 달아나는 은총이와 구하나, 뒤늦게 그 사실을 알아채고 분노로 질주하는 신여진, 그리고 은총이를 지키려는 황진구. 복도마다 숨막히는 추격전이 펼쳐졌다. 결국 건물 후문에 다다른 구하나와 은총이는 준비된 검은색 승합차로 몸을 실었다. 시동이 걸리자마자 차는 빠르게 장례식장을 벗어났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신여진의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다. 아이를 당장 되찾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 절망감과 분노가 온몸을 훑었다. 구하나, 감히 나를 속여. 네가 무슨 수로 내 손자를. 도로를 빠르게 질주하는 차 안에서 은총이는 잔뜩 겁에 질렸지만 한편으로는 안심한 듯한 표정으로 구하나 품에 고개를 묻었다. 이모, 이제 우리 어떡해?
할머니가 분명 가만두지 않을 거야. 구하나는 부드럽게 아이를 달래며 대답했다. 괜찮아. 이미 내가 다 각오했어. 그리고 윤영 교통사고 문제도 너를 빼앗으려 했던 일도 전부 증거로 남았어. 우리를 함부로 할 순 없을 거야. 그제야 상황이 온전히 이해된 은총이는 가슴속 응어리가 폭발하듯 눈물을 쏟았다. 오랫동안 할머니에게서 겪었던 심리적 억압, 엄마를 잃은 뒤 이모만이 유일한 가족이라고 믿었는데도 떨어져 지내야 했던 고통이 떠올랐기 때문이었다. 구하나는 더욱 세차게 은총이를 안아주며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이모가 너를 보호해줄게. 두 번 다시 빼앗기지 않을 거야. 그러려면 극단적인 방법이라도 써야 해서. 한편 장례식장 안에 남겨진 검은 국화들은 빛을 잃어가고 있었다. 신여진은 화가 치밀어 오르면서도 한편으로는 스스로도 알 수 없는 찝찝함을 느꼈다. 이렇게까지 하다니 구하나, 대단한 집념이군. 이 모략이 탄로 났을 때 경찰까지 끼어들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질 터였다. 그녀는 고작 몇 시간 전만 해도 구하나의 죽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려 했으나 지금은 앞뒤가 전부 뒤집힌 기묘한 현실을 받아들여야만 했다. 결국 마른 침을 삼키며 빈소 한가운데 멈춰 선 신여진은 시퍼렇게 서린 눈으로 텅 빈 관을 노려봤다. 없는 시신을 위해 마련된 관, 거짓 눈물을 강요받았던 사람들, 그리고 깨어난 아이의 진실. 모든 게 엉켜 터져나가려는 찰나였다. 우습군 구하나, 그래도 끝까지 놓지 않겠다는 거지. 그녀는 흔들리는 손으로 조문용 국화 한 송이를 힘겹게 뽑아들었다. 은총이를 빼앗긴 좌절감과 배신감이 목구멍까지 밀려왔지만 동시에 마음 깊숙이 묘한 공허가 밀려왔다. 마치 이제껏 감춰왔던 은총이의 상처를 스스로 외면해온 대가처럼 차가운 공기가 온몸을 휘감았다. 장례식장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여전히 흰 꽃과 향연기로 가득했지만 정작 오늘의 주인공? 구하나와 은총이? 는 이미 그 자리에 없었다. 이 위장극은 완벽하게 성공한 셈이다. 윤영의 교통사고와 살인미수 혐의, 그리고 은총이를 둘러싼 재산권 분쟁과 가족 내부 갈등까지 엄청난 파문이 일어날 것이 분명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것은 은총이가 무사히 진정 원하는 사람 곁으로 돌아갔다는 사실이었다. 어두운 밤거리, 드문드문 가로등이 어슴푸레 길을 밝혀주는 가운데 구하나와 은총이를 태운 차는 바람같이 사라지고 있었다. 은총이는 여전히 울고 있었지만 이번 눈물은 기쁨과 해방감이 반쯤 섞인 것이었다. 이모, 다시는 나 혼자 두지마, 약속해줘. 구하나는 힘겹게 미소 지으며 아이의 손을 꼭 잡았다. 약속할게.
다시는 놓지 않을 거야. 기나긴 악몽 같았던 싸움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싸움이 끝난 자리는 서늘한 진실과 함께 신데렐라 게임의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는 듯했다. 구하나 장례식은 거짓이었다. 세상을 흔들 초유의 스캔들이 탄생하는 순간이기도 했다. 죽음마저 연기해가며 지키고 싶었던 소중한 존재? 바로 은총이. 그것이 전부였다고 말하기엔 이 비극 속엔 너무 많은 이들의 욕망과 오기가 섞여 있었다. 그러나 최소한 이 시점에서 구하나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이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다. 장례식장 주변을 뒤늦게 수색하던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희미하게 들려왔다. 어쩌면 곧 진실 추적이 시작될 것이다. 신여진도 가만히 포기하지 않을 터. 하지만 그 모든 갈등의 소용돌이는 이미 구하나와 은총이가 떠난 뒤였다. 달아오른 사건의 중심에서 가짜 장례식이라는 전무후무한 반전 드라마가 세상을 향해 묵직한 메시지를 남겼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지키려 한다면 그 절박함은 결국 길을 찾게 된다. 오늘의 이 충격적인 반전의 끝은 시작에 불과했다. 뒤늦게 거짓 장례식이라 외치며 분노하는 목소리들, 은총이를 두고 벌어질 다음 전투, 그리고 아이가 치유해야 할 마음의 상처는 남아있다. 하지만 최소한 이제 은총이가 더 이상 혼자 처참한 상황에 버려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어쩌면 이국적인 도주극의 끝에서 구하나가 잃지 않으려 했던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낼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는지도 모르겠다.